잠시만요.
응? 이렇게?
소리 줄여놨어.
어떻게? 아, 이렇게인가?
근데 이게 안 되나 봐요.
가로로가 안 되나?
이거 키웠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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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우리야.
그러면 인사를 해볼까요?
네.
우와.
자, 인사를 해야 해요.
네!
아, 인사. 아, 네.
자,
인사해볼까요? 네. 둘, 셋.
Mix and Match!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오드아이써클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저희가 이렇게 V라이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와, 드디어 저희가 이렇게 하게 됐어요.
그죠?
그럼 개인별로 인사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리본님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달의 소녀에서 부엉이와 레드를 맡고 있는 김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란 물고기를 맡고 있는 진솔입니다.
아, 맞습니다. 저는 과일박쥐와 보라색을 맡고 있는 체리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언니들, 저희가 처음으로 V라이브 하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첫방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자, V라이브가 전 세계 분들이 볼 수 있는 거라고 들었는데요.
아, 그렇죠.
그래서 너무 떨립니다.
맞아요.
떨립니까?
떨립니다.
떨립니까? 자, 그러면 이제 리본님.
네, 저는요 이제 팬분들이랑 저희가 이렇게 소통을 이렇게 자주 할 수가 없는데 이렇게 소통을 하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 맞아요.
네, 체리 씨는 어떠신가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이렇게 할 기회가 많이 없는데요. 이렇게 팬분들과 이렇게
이렇게 네 번
이렇게
네, 이렇게 소통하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댓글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하트다.
오!
하트. 진솔 언니 유유.
I love you, girl.
I love you, girl.
오드아이써클 첫 활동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계속 웃어주세요.
계속 웃어주세요.
웃어주세요 한번. 한방 미소.
자,
저희가 이렇게 V라이브를 한 이유가 있죠.
그쵸?
네, 맞아요.
뭐죠?
바로 오늘 정오에 저희 오드아이써클의 미니 앨범 Mix and Match가 발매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발매가 됐는데요. 언니, 다들 뮤직비디오 보셨나요?
노래 들으셨나요?
보셨나요? 보셨나요? 아, 이거 이달의 소녀 유튜브에서 한 번, V앱에서 한 번, 그래서 두 번 이상은 꼭 보셔야 합니다.
100번 보세요, 100번.
계속 보셔야 돼요.
더 보셔야 됩니다.
계속 하셔야 돼요. 저희도 계속 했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이제 노래 나오자마자 이제 바로 이렇게 막 노래 나왔어, 뮤비 나왔어, 봐야 돼, 봐야 돼 이러면서 막 봤는데
봐야 합니다.
맞아요.
정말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뮤직비디오 보신 소감 알려주세요. 댓글로.
댓글로
마구마구
뿌봉!
해주세요.
뿌봉!
뿌봉.
보고 싶습니다.
결혼하재요.
뮤직비디오 보신 소감.
퀸립. 필리핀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아, Amazing.
Amazing.
체리 너무 귀엽대요.
아니, 올리면 안 돼.
아, 네네네.
아, 밑에 내려야 돼.
감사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So good.
뭐야.
Love you.
Love you.
네. The best.
I love you.
다들 좋은 반응입니다.
너무 이뻤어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쵸? 아, 진솔 언니 사랑하신대요.
사랑한대요.
리본이도 이쁘시다 하시고.
아유. 네, 감사합니다. 하하.
좋은 댓글 감사드립니다.
오.
감동이에요.
자, 여러분.
네.
네.
<laughs> 자, 저희가 이제 오늘 첫 방송 데뷔를 합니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드디어 저희가 방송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각자 소감 한번 말해볼까요?
그쵸?
네, 저는요.
<laughs>
네, 저부터. 네.
네.
좋아요.
저는요, 이제, 아까 이제 저희가 사녹을 했잖아요. 네, 사녹을 했는데, 이제 뭔가 모니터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그냥 연습실에서 항상 이렇게 찍어왔던 것처럼 뭔가 약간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뭔가 그냥 똑같이 그냥 연습 영상을 찍는 것 같고 막 그랬는데, 그래서 사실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저는. 네, 진솔 언니는 어떠셨나요?
저도 아직까지 실감이 안 나요. 그냥 뮤직비디오 촬영장 같은데 카메라가 엄청나게 많은 느낌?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카메라 찾는 게 굉장히 힘들죠.
팬들분들과 함께하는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아, 맞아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언제쯤 실감이 날까요?
이제 엠카가 방송되면 이제 저희도 실감이 날 겁니다.
그쵸.
네.
저도.
체리는 어떠죠?
어떠셨나요?
일단 저는 실감이 조금 납니다. 왜냐하면요. <laughs> 오늘 오전에 저희가 사녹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때 팬분들의 응원 소리를 듣고 저희가 어찌나 힘이 나던지.
맞아요.
맞아요.
새벽부터 와주셔서 감동.
맞아요. 진짜 잠도 못 자고 막 이렇게 달려와 주셔서 추운데 와주셔서 진짜 감동이었습니다.
맞아요.
응원 진짜 열심히 해주셔서 저희가 더 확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사랑해요. 그쵸? 자, 그러면 또 <laughs> 댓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랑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이제 댓글 타임!
댓글 타임!
필리핀 팬 사랑합니다. 필리핀.
필리핀 팬입니다. 저도 팬입니다.
사녹 응원 못 가서 미안해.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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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저희는
괜찮아요.
떨지 말고 본방 잘해. 화이팅!
감사합니다.
빙수의 악마가.
<laughs> 가지 마요. 안 가요.
아직 안 가요.
<laughs> 아직 안 가요.
아직 안 가요.
Hi Brazil.
LA에서의 이달소 탐구도 기대돼요. 기대해주세요.
맞아요. 저희 진짜 LA에서 너무 너무 좋았어요.
엄청나게 신나게 재밌게
아, 그쵸.
진짜 너무 좋았어요.
찍었습니다.
맞아요. 바닷가가 짱이었죠.
네.
저희한테 궁금하신 거 없나요?
궁금하신 거 댓글로 남겨주세요.
USA fans want to see LOONA.
체리 I love you. 저도 I love you.
밀크티.
밀크티 진솔?
밀크티?
밀크티요? <laughs> 밀크티 좋아하시나요?
밀크티요?
리본님 사랑하신대요.
저도 사랑합니다.
되게 해외 팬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진짜. 감사해요.
브라질 팬분들도 굉장히 많고.
필리핀 팬분들도 있고.
맞아요.
군인!
와우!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오드아이써클 화이팅!
진솔
어깨를 보여달래요.
아유, 아유, 안 됩니다.
안 돼요. 보여줘야 돼요.
어깨를 보여주세요.
딸기가 좋아, 초코가 좋아. 뭐가 좋은가요? 둘 셋 하나 해볼까요?
하나,
잠깐, 잠깐, 잠깐. 네, 결정했어요.
하나, 둘, 셋.
초코! 역시 저희입니다.
We are We are one.
저희 We are one입니다.
We are the one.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요?
아, 저는 스파게티 좋아합니다.
저는 전 한식 좋아해요.
네.
저는 모두 아시겠지만 초밥과 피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역시 리본이 초밥 되게 좋아하세요.
맞아요.
자, 저희 심심한데 첫방 소감 오자 토크 해볼까요?
<laughs> 오자 토크.
오자 토크.
오자 토크요? 잠시만 생각 좀 해볼게요.
자, 생각하는 타임.
이런 거 필요해요.
생각하는 타임.
잠깐만. 첫방 소감?
이런 거 독특하게 해야 되는데 말이야.
아, 나 이런 거 못하는데?
이런 데에서 센스를 발휘해야 나도 센스 없는데.
나 센스 없나 봐. 첫방 소감. 첫방 소감.
오.
첫방 소감. <laughs>
생각한 거 있으신 분? 저 생각이 안 납니다. 오자? 오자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오자.
오자. 첫방 소감은 오자로 하는 거죠?
나 할 수 있어.
네, 진솔 언니.
아니, 근데 이건
<laughs> 해주세요.
이건 안 될 것 같아.
언니 먼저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눈썹 동공왕.
그게 뭐예요?
제가 첫 방에 눈썹과 동공들이 아주 심하게 흔들렸어요.
아.
진지하게.
눈썹과 이렇게 난리가 아주 네.
아.
저는 팬분들 I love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
아, 역시 팬분들이 짱입니다.
나 어떻게 하지?
뭐.
그럼 나는 오드아이 짱.
아.
뭐야.
와우.
나만 이상하게 했잖아.
아니죠, 아니죠. 그 매력입니다, 매력.
아니에요.
자.
체리 센스 대박이래요.
<laughs> 예림이 I love. 저도 I love.
아, 정말 시원했다.
뭐가 시원해요?
밀크티 머리.
아, 머리색이 밀크티라고?
아, 밀크티 머리. 아, 밀크티 맛있죠.
아.
자, 오늘
아, 네.
자, 이제 저희가 시간이 얼마 없어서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이제 네, 없어서 네, 마무리를 해야 돼요. 너무 아쉽지만 아쉬워하면 안 돼요.
아쉬워할 그런 게 없습니다.
맞아요. 저희 이제 6시에 엠카를 저희가 방송을 하니까요.
그쵸? 네, 생방송 하죠.
본방사수 해주세요.
우리 TV에 나와.
본방사수. 아!
근데 진짜 나와야지 좀 실감이 날 것 같아요.
해피 해피.
아직까지
맞아요.
그죠?
실감이 안 나가지고.
진짜 저희
네, 저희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몇 시간이 남았죠? 4시간이나 남았어요.
네, 4시간 정도 남았는데 저희 첫 데뷔 무대를 함께 해요.
거의 4시간 정도 남았는데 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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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봐 주세요.
같이 함께해요.
네.
많이 지켜봐 주세요.
꼭 본방사수 해주실 거죠?
맞아요.
거죠?
본방사수 해주세요. 자주?
해주세요.
자주? 사수 해주세요.
그쵸?
네, 그러면 네, 너무 아쉽지만 여기까지
네. 네.
오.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쉬워하지 마세요.
좀 이따가 봐요, 그러면.
그러면 네.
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달의 소녀
이달의 소녀 오드아이 서클이었습니다.
소녀 오다이 서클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본방사수!
본방사수!
빵!
안녕!
안녕!